목동 지역 중고등학교 국어 내신과 수능 1등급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는 곳. 목동 한얼국어 논술 전문학원. 강서고등학교 국어교사 출신 김운식 원장과 실력으로 검증된 전문 강사진이 함께하는 한얼국어 논술 전문학원이 해답을 드립니다. 하나, 담임 밀착관리 시스템. 둘, 내신 만점 프로그램. 셋, 단계별로 체계화된 커리큘럼. 국어 내신과 수능 1등급. 목동 지역 학생과 학부모 만족도 1위. 목동 한얼 국어 논술 전문학원이 책임지겠습니다.